코로나 시국을 거치며 등산에 입문하신 분들이 대폭 늘어났습니다. 최근 등산 트렌드는 단체 산행보다는 소규모 그룹 산행이나 혼자 하는 산행을 즐기시는 분들이 늘어난 것으로 보이는데요. 과거에는 산악회 등을 통해 산악대장과 같은 경험치가 많은 분들이 초보자들에게 다양한 노하우를 전수해줬지만, 최근에 초보자들은 산행계획 수립에 어려움을 겪고 계실 겁니다. 오월에는 설악산과 지리산의 산불 방지 기간이 해제되면서 버킷리스트에 넣어두었던 이 두 개의 산을 찾으려고 계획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텐데요. 설악산이나 지리산은 해발고도가 높고 지형이 험한 구간이 많기 때문에 처음 찾는 분이라면 사전에 철저한 준비가 필요합니다. 국립공원 홈페이지 정보와 내공이 깊은 유튜버, 네이버 블로거들의 산행기를 참고하면 산행계획 수립에 도움을 받을 수 있긴 하지만 무언가 부족함을 느끼는 분들도 많이 계실 겁니다. 제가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설악산과 지리산 주요 코스를 실제 산행 전에 확실하게 사전답사하는 꿀팁을 안내해드리고자 합니다. 꿀팁이 궁금하신 분들은 이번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고 안전하고 즐겁게 설악산, 지리산 산행을 즐기시길 바라겠습니다. 설악산과 지리산 산행계획을 수립하는 가장 기초적인 방법은 국립공원 홈페이지를 참고하는 것입니다. 각 국립공원 홈페이지에 들어가셔서 코스별 난이도 섹션을 클릭하시면 탐방 코스별 거리와 난이도, 소요시간 등을 확인할 수 있고 구간별 특징과 유의사항 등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의문점이 드실 겁니다. 국립공원 코스 난이도는 대체 어떤 기준으로 수립된 건지 말이죠. 국립공원 공단은 경사도, 거리, 노면 상태, 소요시간 등에 따라 탐방로 등급을 매우 쉬움, 쉬움, 보통, 어려움, 매우 어려움 등 다섯 개 등급으로 분류하고 있습니다. 그중 난이도 보통이 전체 탐방로의 육십구 퍼센트 비중으로 가장 많으며 어려움은 십오 퍼센트, 매우 어려움은 삼 퍼센트, 쉬움과 매우 쉬움은 십삼 퍼센트 비중입니다. 매우 쉬움은 노면이 평탄하고 경사가 완만하여 휠체어나 유모차를 끌고 이동할 정도의 쉬운 구간을 의미하고, 쉬움은 비교적 평탄한 흙길 위주의 등산로로서 어린이나 고령자도 편안하게 걸을 수 있는 구간을 의미합니다. 보통은 약간의 경사와 비교적 흙으로 노면이 이루어진 구간을 의미합니다. 어려움은 심한 경사와 비교적 돌로 이루어져 있으며 동행자가 대화가 불편할 정도의 구간을 지칭합니다. 매우 어려움은 아주 심한 경사와 대부분 돌로 이루어진 구간을 의미하죠. 이러한 기준을 감안하더라도 사실 초보자 입장에서는 등산로 상태를 제대로 가늠하기 어려운 게 사실입니다. 설악산이나 지리산의 주요 코스는 유튜브와 블로그상의 산행기가 많이 올라와 있습니다. 초보자들에게 도움이 되도록 정말 친절하고 자세하게 설명해 놓은 분들도 많이 계신데요. 매체의 특성상 특정 코스를 소개할 때 모든 구간을 소개할 수는 없고 중간중간 건너뛸 수밖에 없기 때문에 가고자 하는 전 구간의 등산로 상태를 제대로 파악하기 어렵다는 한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한계점과 가려움을 느끼시는 분들을 위해 이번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네이버 지도에 있는 거리뷰 기능을 이용하시면 설악산과 지리산 주요 코스를 집에서 편하게 사전 답사하실 수 있습니다. 먼저 설악산을 기준으로 답사 방법을 설명드리자면 네이버 지도에서 거리뷰 아이콘을 클릭하시면 하늘색으로 답사 가능한 구간이 표시됩니다. 이때 주의하실 점은 원거리 view에서는 표시되지 않지만 확대해야 답사 가능 구간이 표시됩니다. 설악산은 정규 탐방로 전체를 거리뷰로 답사하실 수 있습니다. 정상 대청봉을 오르는 양대 기본 코스인 오색 코스와 한계령 코스, 백담사에서 대청봉에 이르는 코스, 소공원에서 천불동을 거쳐 대청봉에 오르는 코스와 심지어 가장 난이도가 높은 공룡능선 코스와 한계령에서 귀태기청을 거쳐 남교리에 이르는 서북능선 코스도 답사하실 수 있습니다. 남설악 흘림골과 주정골, 울산바위 코스도 거리뷰 기능이 제공됩니다. 지리산은 설악산과 달리 모든 코스가 제공되지는 않지만 답사 가능한 코스를 설명드리자면 중산리에서 칼바위를 거쳐 천왕봉에 오르는 코스, 중산리에서 장터봉을 거쳐 천왕봉에 이르는 코스와 백무동에서 장터봉을 거쳐 천왕봉에 이르는 코스, 한신계곡에서 세석대피소를 거쳐 장터목에 이르는 코스가 제공되고 있고, 성삼재에서 천왕봉에 이르는 종주 구간은 성삼재에서 지리산 제이 봉인 반야봉을 거쳐 토끼봉까지 제공되고 있습니다. 화엄사에서 노고단에 이르는 화엄계곡 코스와 천왕봉에서 사반목 대피소 구간까지 거리뷰가 제공되고 있기 때문에 화대종주에 도전하실 분들도 도움을 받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성삼재에서 고리봉과 만복대를 거쳐 정령치에 이르는 서북능선 구간도 답사 가능합니다. 이번에는 사전답사의 효용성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등산로 노면 상태를 제대로 확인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과 바위, 계곡 구간의 비율과 경사도 등을 제대로 파악할 수 있어 등산화 선택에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위험 구간을 미리 확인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경사도가 심한 구간과 낙석 위험, 추락 위험성이 있는 구간을 사전에 인지하여 실제 산행 시에 경각심을 가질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사전에 체력 안배를 시뮬레이션 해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한계령에서 귀태기청봉을 거쳐 남교리로 하산하는 설악산 서북능선 코스는 귀태기청 부근의 너덜바위 구간에서 체력 소모가 심해서 표준시간보다 지체되어 탈진 직전 상황까지 가거나 일몰 이후에 하산하게 되는 사례가 꽤 많은데요. 본인의 체력 수준을 감안하여 당일 산행으로 도전할지, 무박산행으로 도전할지 또는 포기할지 계획을 수립하는 데 도움이 되실 겁니다. 네 번째는 식사와 행동식 준비, 휴식장소 선정과 생리현상 해결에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사전답사를 통해 적절한 식사 장소와 휴식장소를 선정할 수 있고, 코스 난이도에 따라 식사나 행동식, 식수 등을 어떻게 구성하고 어느 시점에 섭취해야 할지 감을 잡을 수 있죠. 더불어 각 코스의 초입과 종료 지점, 코스 중간에 화장실이 있는지 여부 등을 점검해 볼 수 있어 생리현상 해결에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장비 준비와 탈부착 구간을 예측해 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바위가 많은 구간에서는 스틱 사용이 번거롭고 안전에도 지장이 있기 때문에 언제 사용하고 접어서 보관해야 할지 가늠할 수 있고, 장갑이나 무릎 보호대 등도 난간이나 계단의 출현 빈도, 오르막 내리막 비율 등을 고려하여 어느 시점에 착용하고 벗어야 할지 예측해 볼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네이버 거리뷰를 통한 사전답사의 이점을 설명드렸는데요. 설악산이나 지리산뿐만 아니라 험하기로 소문난 월악산과 월출산, 치악산, 계룡산 등의 주요 코스도 답사할 수 있고, 소백산, 내장산과 같은 대부분의 국립공원의 인기 코스가 거리뷰로 제공되고 있습니다. 아울러 서울 근교는 북한산과 관악산, 수락산, 청계산 등의 거리뷰가 제공되고 있는데, 험한 코스인 북한산 의상능선과 관악산 팔봉능선 코스도 확인할 수 있어 사전답사를 미리 해보신다면 좀 더 안전하고 즐겁게 산행을 즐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정보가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부탁드리겠습니다.